이 프로그램은 비에이치씨 대구 수성 일 호점, 상계동 주공 십 단지 삼성부동산 공동 제공입니다.
오늘은 도봉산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봉산은 지하철 일 호선과 지하철 칠 호선 도봉산역에서 내려서 바로 등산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가장 접근성이 좋은 산 중에 하나입니다. 오후라서 지금 손님들이 올라가는 등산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도봉산역에서 내리면은 맞은편에 이렇게 그 각종 가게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식당가와 등산용품을 파는 곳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녹야선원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가는 길은 이 길입니다. 오늘은 도봉산 정상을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도봉산 하면 생각나는 게 거대하고 아름다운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멋진 바위인데 그 바위가 바로 선인봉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정상까지는 올라가지 않고 도봉산, 멋진 도봉산 바위를 한눈에 조-, 가장 잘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 그 전망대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 전망대는 바로 김석진 전망대입니다. 제가 약 팔 년 전에 처음 올라갔을 때 그 멋진 전망대를 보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곳이 녹야선원이 되겠습니다. 이 녹야선원을 왼쪽, 왼쪽으로 해서 나 있는 길로 통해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요 은서암 갈라지는 곳까지 왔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은서암이 되겠고, 저는 왼쪽 길로 들어서겠습니다. 그래서 자운봉 및 십휴식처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지난번까지 왔을 때만 해도 요 난간 설치가 안 돼 있었는데, 요 난간이 설치가 돼 있어서 아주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 옛날에는 이 길 올라갈 때 상당히 위험했는데 바위 때문에 잘 설치를 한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평지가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쉴 수도 있고 아마 식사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딴 건 준비 안 했고 물 두 병만 준비해 왔습니다. 자, 요리 올라가면은 평탄한 평지가 나옵니다. 전 여기 좀 앉아서 요 한층 위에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에서 목이 마른데 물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목이 탑니다 지금. 개 두 마리가 지금 저기 지나가고 있습니다. 산개입니다. 흰개와 누렁이 두 마리가 지나가는데 등산로를 따라서 아주 조용히 지나가고 있네요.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등산에 물이 최고입니다. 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여길로 한 오 분만 더 가면 나옵니다. 자, 기대하십시오. 김석진 전망대. 이곳이 맞긴 맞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상당히 위험한 길입니다. 옆으로 돌아왔어야 되는데 제가 길을 잘못 찾아가지고 이리 오고 말았습니다. 근데 제대로 찾아오긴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오는 길은 틀렸지만, 자, 여기가 김석진 전망대입니다. 비록 자리도 그렇게 넓지 않고 평탄하지도 않고 조그만 바위 덩어리에 불과하지만, 자, 여기서 도봉산의 웅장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기대하십시오.
도봉산의 웅장한 모습이 보입니다. 역광으로 인해서 멀리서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시커멓게 나옵니다. 자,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녹야선원입니다. 계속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강윤사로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잠시 짬을 내서 막간을 이용해서 도봉산 등산을 했습니다. 도봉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가장 조망이 좋은 곳을 찾아서 짧은 시간 안에 한 시간 정도 올라가는 등산으로 이렇게 어, 짧은 시간에 좋은 운동을 했습니다.
앞에 도봉산역입니다. 지하철을 타러 가겠습니다.